어느 전시회장에 그림과 같이 일렬로 같은 종류의 설치대 10개가 놓여있는데 10개의 설치대 중 3개의 설치대에 서로 다른 조형물을 설치하려고 하는데 조형물 사이에는 2개 이상의 빈 설치대가 있도록 조형물을 설치하는 방법의 수는 그러니까 3개의 설치대에 서로 다른 조형물을 놓을 건가 봐. 그치? 그쵸? 네. 그러니까 일단 조형물을 동그라미로 하나 생각하고, 그치? 그 다음에 빈 설치대는 X로 생각을 하면, 그치? 그래서, 네. 뭐라냐? 동그라미 3개가 어딘가에 있어야 되고, 동그라미, 동그라미 사이에는 X가 몇 개 이상? 2개 이상이 있도록 그림을 하나 그려보면 될 것 같아. 동그라미, X, X, 동그라미, 뭐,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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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, 이쪽도 X, X. 그치? 네, 이러면 조형물 3개 놓은 거고, 조형물과 조형물 사이에는 뭐라고? 조형물과 조형물 사이에는 X들이 2개 이상 있는 것 같다. 그치? 그쵸? 네. 그러면 이제, 얼추 가면 저렇게 요 자리, 요 자리, 동그라미 요 세 자리에는 분명한 건 서로 다른 뭐가, 이 동그라미 세 자리에는 서로 다른 조형물이 써 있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1번, 2번, 3번 조형물이 써 있거나, 뭐 2번, 1번, 3번 조형물로 써 있거나, 뭐로 써 있던 관계가 없는 것 같아. 그치? 자, 그러면 일단 우리는 이런 느낌을 한번 잡아봅시다. 일단 한 사람, 두 사람, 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, 그치? 어? 예. 요 세 사람은 이웃하면 안 되는 거잖아. 일단은, 그치? 예. 그러면 그런 느낌이 작동하고 있으니까, 일단 동그라미 세 개, 세 사람을 줄을 세우는 방법을 먼저 생각을 하자. 예? 예, 세 사람, 그치? 이 동그라미 세 개를 가지고 맨 처음에 줄을 먼저 팡, 팡, 팡 동그라미 세 개를 일단 놓아 봤으면, 네? 예. 한 사람, 두 사람, 세 사람. 조형물 서로 다른 세 개가 일단 나란히 먼저 섰어. 그래서 예, 섰으면, 그러면 이거 두 개 사이에, X들이 있든지 바깥쪽에 있든지, 그치? 얘네들을 갈라 놓으면 될 것 같아, 그치? 그렇다면 일단 X들이 있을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나 요 자리나 요 자리나 요 자리에 뭐들이 오면 돼? X들이 오면 될 것 같아, 그치? 자, 그러면 1번 자리, 2번 자리, 3번 자리, 4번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, 그치? 네, 일단은 1번 자리, 4번 자리에 하나도 안 채우면서 2번 자리, 3번 자리에만 X들로 다 채워도 될 것 같아. 그치? 그래서, 네, 그럼 X가 몇 개 있지? 다 합쳐서 7개 있지, 그치? 7개를 2번 자리, 3번 자리가 나눠 가져도 될 것 같아. 그치? 그쵸? 네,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 7이라는 숫자를 두 개의 숫자의 합으로 표현하는 느낌이지, 그치? 그쵸? 예, 그러면 7을 두 개의 숫자의 합으로 표현하는데 x가 양쪽에 몇 개 이상은 무조건 있으라 그랬지? 두 개 이상은 무조건 있으라 그랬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마치 2 이상의 자연수들로 7이라는 숫자를 2 더하기 2번 자리에 2개, 3번 자리에 몇 개? 5개. X를, 그치? 그래서, 네, 그러면 3개, 4개, 거꾸로 4개, 3개, 반대로 5개, 몇 개? 2개. 이렇게 X들이 차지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치? 그쵸? 그래서, 네, 그러면, 아, 요 동그라미 3개, A, B, C 3개의 서로 다른 조형물이 막 줄을 수는 3팩토리얼 한 가지다. 그치? 그쵸? 3팩토리얼 한 가지당 요 2번 자리와 3번 자리에 X들이 껴들어갈 수 있는 방법의 숫자가 몇 종류? 4종류가 있단다. 그치? 그쵸? 네. 자, 그러면 어쨌든 네가 서 있는 거 하나당 X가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를 봤더니 일단 여기 4종류가 있고. 그치? 그래서, 자, 그렇다면 두 번째는 여기 개수를 줄이면 되겠어. 그치? 예. 첫 번째. 두 번째는 2번 자리, 3번 자리에 요 자리, 요 자리에 X를 6개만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봐도 될 것 같아. 그치? 그쵸? 예. 2번 자리, 3번 자리에 6개를 채우는 방법은 두 개 이상은 놔야 되니까 2 더하기 6개니까 4개, 3 더하기 3개, 4 더하기 2개. 그치? 그래서 그럼 x 하나 남은 거는 어디다 넣을래? 1번 자리에 넣든지, 몇 번 자리에 넣든지, 4번 자리에 넣든지. 그치? 그쵸? 그래서 네, 그러면 요 가지수는 세 종류인데 곱하기 한 개 남은 x를 1번 자리나 4번 자리에 x마저 넣을 수 있는 방법 각각 두 가지. 그치? 됐어? 예, 그러면 모두 서로 다른 6종류들이 보인다. 그치? 그쵸? 네. 그러면 세 번째 마찬가지네. 똑같은 방법으로 2번 자리, 3번 자리에 먼저 몇 개를 채우면 돼? 5개를 채워볼 수도 있지. 그치? 5개 채워보세요. 그러면 2개 and 3개, 아니면 반대로 3개 플러스 2개로 채우면 될 것 같아. 그치? 그러면 x 몇 개 남았지? X 2개 남아있잖아, 아직. 그치? X 2개 남아있는 걸 누가 어디 어디로 나눠 가져야 돼? 1번과 4번 자리에 나눠 가져야 될 것 같아. 그치? 5개의 X를 썼으니까. 그치? 그래서 예, 1번 자리에 4번 자리에 X 2개를 뿜빠이 하고 싶은데 하는 방법은 X 안 하는 방법도 있고, 그치? 아, X 2개 남았으니까 2개 안 넣는 방법, 또 하나는 안 넣고 이쪽에 2개 넣는 방법, 하나는 한 번씩 나눠 갖는 방법, 그치? 그쵸? 몇 가지 있어? 세 가지가 있다. 그러면 여기 종류 몇 가지당? 두 가지당, 한 가지당 몇 가지? 세 가지, 몇 종류? 여섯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그쵸? 됐어요? 네. 그 다음 뭐, 네 개만 넣을 수도 있지 뭐. 그치? 그쵸? 예. 그러면 얼마? 둘 플러스 둘밖에 없습니다. 그쵸? 예. 그러면, 사람 둘 사이에 2번, 3번에 무조건 2개 이상씩은 넣어야 돼. 그치? 그쵸? 예. 그럼 이것밖에 안 남았고, 그치? 그러면 나머지 1번 자리와 몇 번 자리에? 4번 자리에 몇 개를 채워야 되지? 4개는 써먹었으니까 3개를 채워야 되겠다. 그치? 그쵸? 예. 그러면 3개를 채워야 되는데, 한번 생각해봐. 1번 자리와 4번 자리에 3개를 쓰는 방법이 있겠지 뭐. 여기다 3개, 0개. 이 방법도 있고, 그치? 그쵸? 예, 여기는 2개, 여기는 1개, 여기는 1개, 여기는 2개, 거꾸로 여기 0개, 이쪽에 3개. 이런 방법도 있겠다. 그치? 그쵸? 예, 몇 종류가 나와? 네 종류가 나온다. 그치? 그러면 요거 한 종류 곱하기 4 됐으니까 몇 종류? 네 종류가 있단다. 그치?
그쵸? 됐어요? 네. 그러면 모두 이렇게 x가 끼어 들어갈 수 있는 종류들을 살펴봤더니 다 합쳐서 x들을 팍 집어넣을 수 있는 총 방법이 20가지가 나오네. 그치? 그쵸? 네, 20가지가 나오고 동그라미 3개가 줄을 서는 방법. 그치? 3 factorial. 그치? 3 factorial 곱하기 20 하면 답이 보일 것 같아. 그치? 그쵸? 네, 6, 2, 120. 그 아이가 우리가 찾는 방법의 수인 것 같아. 그치?